어려 보인다.
되게 어려 보여.
형, 왜, 왜 이뻐지려는 거야? 뭐 이유 있어?
아니 방송에서 하도 이렇게 계속 피 검사해봐라.
<laughs> 맞아, 봤어.
아 그러니까
댓글에 봤어.
내가 봤을 때 여기만 안만 빼면 뭐하니? 여기를 빼야지, 여기를. 여기.
이것도 곧 다 뺄 것 같은데? 누워서, 누워서 다 빼달라고 할 것 같은데?
아, 이거, 이거, 이거.
중, 중독되면 안 돼.
이천이십팔 년 구월에 또 누울 거야.
어? 자, 오늘 뭐 주제가 뭐 그게 아니고 오늘 참 중요한 날이니까 이거부터 일일 좀, 좀 처리합시다.
네네.
예.
오늘 저 엠씨피에서 무슨 저 계약건이 하나 있죠?
아, 아주 큰 계약건이고 사실 우리 저 박성광 씨가 들어왔을 때에
어. 네.
난리 났죠.
우리가 한번 어? 난리가 났다고?
그쵸, 어때?
야, 다 실패작이라고 그래. 야, 성광아!
형!
언제부터 형이야, 너하고 나하고. 언제부터 말랐냐고, 우리가.
어, 어, 이때 아니면 언제 나요?
아니 저기 웅남이만 보고 너무 좀 거품이 있지 않았나 우리가.
나 웅남이를 아직도 못 봤네.
나 봤어, 나 봤어.
아시안게임 가는데 그게 있더만.
그래, 아시아나, 아, 뭐야, 비행기 있죠, 비행기 있잖아.
근데 내가 이제 틀라고, 틀라고 그랬는데 그 비행 거리가 너무 짧아.
어.
뜨자마자 보면 딱 맞는데.
나는 그걸 보면 밥을 잘 맛있게 못 먹을 것 같아서 웅남이보다 밥을 선택했어.
아니.
한 시간 반짜리야.
와, 배가 많이 고팠나 보네.
어. 영화 감독 스펙 때문에 조금 거품이 있었다.
어허. 아하.
회사에서 계약을 해지해주겠다 그러는데 연예인이 괜찮다.
그렇지.
아, 제가 그 이거 얘기 듣고 오기로는 얘 날린다고 그래서 사안을 <laughs> 이렇게 한다고 해서 모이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아니. 사실은 박성광 씨는 정형돈 이사의 강력 추천.
사실 연대 책임이 있어, 너.
그러니까 제가 회사에다가 제가 불만을 지금 토로를 못해요.
야, 네가 이거 재배치할 게 아니라 얘가 재배치 잘해놔가지고.
쟤 좀 재배치해.
아, 그래서 형돈이가 추천한 우리 성광이, 그리고 정환이가 추천한 사람이 있어서 오늘 우리 긴급 회의예요.
좋아, 어떤 사람이 올지 보자. 누군데? 과연 누가 오나 보자.
이 친구들은 우리 코스닥에 상장할 수도 있는.
아하, 성광이란 리스크를 안고도 우리가 등록할 수 있다.
그러니까 얘를 누르기 위해서는 제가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번에 또 연타면은 우리 주저앉아요.
아, 형돈이가 성광이하고 또딘 했잖아요. 또딘은 뭐하냐?
아유, 뭐였는지 알아요? 회사에서? 이번에 스케줄 하나 잡았대. 그래서 어, 뭐예요? 그때 막 대구를 가는데, 아우, 가겠습니다. 근데 또딘또딘 방송에 <laughs> 출연을 하려 나오고.
근데 뭐 아시겠지만 화토에서도 연산은 안 돼요. 하나 죽었잖아요. 네. 오케이, 인정.
아직 안 죽었어. 아직 안 죽었어.
일단 아, 정환이가 추천을 한다는 거는 대단한 거거든.
네. 아, 진짜 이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얘가 지금
아, 그리고 모시기 힘든 사람이고 제가 또 아끼는 사람이고 정말 제가 아, 정말 사랑하는 동생입니다.
막내 들어온다, 막내.
자, 김남일 씨.
막내!
아, 자, 일단은 예.
어.
김남일, 김남일 감독.
야,
아, 엠씨피 이 호 연예인.
아직 사인 안 했으니까.
아, 안 지면 끝난 거지 뭐.
예, 아직, 예, 아직.
무게가 생기지 않습니까?
네. 영입 레이더에 지금 들어오신 분이고, 예, 우리 안정환 씨가 강력 추천해서 대화 나눠보고 괜찮다 싶으면 바로 사인까지 갑니다.
그렇죠. 아, 그렇죠. 근데 일단은 뭐 우리가 검증할 때 굉장히 좀 이렇게 여러모로 굉장히 까다롭다는 거.
예. 예.
일단 인사를. <laughs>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어, 화가 났어.
왜, 왜 화가 난 거야?
어, 화가 나 있네.
왜 화가.
이기고 인터뷰하는 것처럼 해. 좀 즐겁게.
안녕하세요. 예, 정환 형의 사랑을 먹고 사는 김남일입니다.
부럽다, 부러워.
결은 비슷하네, 둘이.
어, 캐릭터, 캐릭터 겹치는데
일단 화가 나 있네.
어, 결이 비슷해요.
지금.
화가 나 있어.
말수가 워낙 없는 분인 걸 여러분 잘 아시기 때문에 제가 이제 부연 설명을 해드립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적의 축구 선수고요. 포지션은 수비형 미드필더.
아!
네. 이천이 년 한일월드컵 진공청소기.
지구 청소기!
네.
지금은 다이슨.
지금
<laughs> 옛날에 진공청소기, 지금은 다이슨. 야, 청소기.
예, 예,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좀 참아봐요.
얘기해줘야지.
느닷없이 견제 들어오네.
미안해, 성광아. 다음 편에 한번 다시 찍자.
일단은 우리 저 국가대표 A매치를 아흔여덟 경기를 했습니다.
아, 아깝다.
두 경기를 못했어요. 나 어, 웬만하면 채웠어야 되는데.
이 정도면 두 경기 더 해서 센츄리 채우면 좋은데?
두 경기를 원래는 할 수 있었는데 제가 안 했어요.
왜?
왜요?
왜?
부상을 그때 아. 당했는데 경기에는 나갈 수 있었어요. 감...
팀에 해가 될까봐.
그렇죠.
아, 본인이.
보통 그 정도 되면 그냥 무조건, 왜냐면 주위에서도 센츄리 알거든.
그 경기가 되게 중요했던 경기였거든요.
아니지.
예.
필드에서는 안 뛰더라도 벤치에 앉아 있어도 되는 거, 그건 포함이 되는 거잖아요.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뛰어야지.
아니, 안 돼요. 뛰어야 돼요.
일본에 뛰어야지.
밟아야 돼.
뛰어야 돼요.
그래서 보통 한 일 분, 이 분 넣어주거든.
네. 그, 그, 그때 감독님이 누굽니까?
그 이장님인데
이장님이 누구야?
이장님?
아, 예, 예. 전, 전북.
최강희 감독 말하는구나.
아, 최강희 감독님이 감독 시절에.
최강희 감독님이 쩔뚝여도 일 분은 넣어줬어야지.
그렇지. <laughs> 최강희 감독님하고 좀 안 좋았네.
잘 봐봐. 용만이 형 내가 저 조기 축구의 그 출전 그것 때문에 넣었다 빼잖아.
넣었는데 바로 또 나오래.
김남일 선수는 그런 게 용납이 안 되는 거지.
아하.
그런 것도 이제 다 정환 형한테 배운 거죠, 이제.
아, 어, 안정환 A매치
정환이 한참 적어.
저는 안 돼요, 백 경기. 동남아시아랑 경기할 때는 안 나갑니다.
그러면 동남아 뛸 때 누가 나가야 돼요?
그 동남아에 맞는 선수들이 있어. <laughs> 조원이 뭐 그런 애들 있잖아.
웃으면서 얘기했지만 우리 안정환 선수 시절에 한일전 딱 네 경기밖에 안 했어요, 안정환 위원은.
와, 근데 그 임팩트가 있던 거야.
거기서 네, 일본 심장부에서. 그러니까 이제 센츄리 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또 많이 안 뛰었습니다.
저 많이 안 뛰었어요.
그리고 저 우리 김남일 선수가 독일 월드컵도 가고요. 남아공 월드컵도 갑니다.
어허.
네. 우리 안정환 씨도 같이 갔죠.
저도 같이 갔죠. 다 같이 갔죠, 남일.
어렵지 않았습니까, 우리 안정환?
처음에는 좀 어려웠죠.
모두가 어렵지, 저거는.
음.
근데 지내다 보면은 굉장히 또 편해지는 게 있기 때문에.
야, 좀 한 톤 올려주면 안 돼? <laughs>
잠깐만, 내가 볼 때는 이거 지금 우리 영입하는 거 이거 나 반대야. 성광이만 난 텐션이 안 나오네.
아, 나도 떨어지네. <laughs> 나도 떨어지네.
너 할 때가 재밌었다.
어.
<laughs>
이거 자꾸 들, 이렇게 자꾸, 아니 이러다 무릎이 안 깼어. 나 이거 자꾸 듣다가.
사석에 있을 때도 우리 김남일 씨를 봤을 거 아니에요. 근데 대중적으로 비춰졌을 때는 굉장히 과묵하고 거의 뭐 안정환 까라고 보면 되는데.
아 근데 얘가 약간 신비주의과예요. 그러니까 얘가 아직도 지가 서태지인 줄 알아. 뭐 노출 안 되고 단답형으로 얘기하고 어.
어.
카리스마 있어야 되고 어. 사실 재밌는 친구거든요. 한번 열리면 되게 재밌는 친구인데 이미 세상은 남일이가 카리스마가 있고
프레임이 너무 씌워져 있구나. 아.
자기도 모르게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거야.
<laughs> 난 그런 사람이 아닌데.
어, 맞지?
어, 그래서 어떤 사람인지 알아.
그러니까 계속 그, 자기는 그게 아닌데. 그러니까
아 근데 되게 대단하다. 본인 얘기하는데도 <laughs> 일절 안 끼어드네.
얘가 아직 못 벗어나서 그래요. 얘가
사실 우리 안정환 선수도 예능 쪽으로 오고 나서 거기서 꺼내줬으니까 지금의 안정환이지.
그럼요.
예, 안 꺼내줬으면은 계속 이렇게 과묵하게 있었을 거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갑자기 그냥 아무도, 아무도 옆에 없는데 혼자
긁어줘야 돼, 계속. 예.
어.
까불고 다니면 이상하니까.
근데 왜냐면 꺼내줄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는데 안정환 씨는 제가 이천십사 년에 브라질 갔을 때 같이 한 사십 일 살아보고 꺼내주면 대박인 사람이다. 제가 그걸 느낀 거예요.
어.
김남일 선수 같은 느낌이었어요, 처음에.
어, 어.
근데 같이 이렇게 뭐, 뭐 맥주 한잔하고 뭐 이러면서 약간 분위기가 달아오르니까 막 안정환 씨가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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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정환은 다르다. 그런 게 있어야 되거든요. 김남일 씨도 그런 게 있다는 얘기죠? 많죠! 아하.
저는 좀 사람 사귀는 게 좀 오래 걸려요.
정환이 형도 그랬는데.
처음에는 이제 좀 다가가기 힘들고 좀 어려운 그런 것 수도 있는데 한번 만나 인연이 되면은 굉장히 길게 이제
다 주는 스타일.
김남일 씨 너무 잘생겼다, 여기 가까이서 보니까.
이천사 년인가에서 엠브이피 먹었어요. 근데 전체 팬투표 일 위. 그 당시에 안정환 누르고.
아, 진짜?
아니 그거 그때는 내가 이제 한국에 없었으니까.
한국에 있었으면은 이제 정환이 형한테 제가 밀렸겠죠.
지금 내가 쓱 발견한 게 뭐냐면은 난 원희도 그렇고 약간 불만인 게 뭐냐면 정환이 그늘로 자꾸 들어가려고 그래.
아, 좋은 예, 지적입니다. 왜냐면 원희 같은 경우는 아예 꼬마가 잡혔잖아요.
그렇지.
에?
원희는 아직 그늘에도 못 들어왔어.
평상시에 둘이 지낼 땐 어때요?
뭐 일화 같은 거 없어요? 뭐 재밌는 거나.
이번에도 뭐 동굴도 갔다 오고. 그렇죠.
아, 그래. 맞아.
어, 박성, 박항서 감독님이랑 같이.
박항서 감독이랑
내가 뭐 이런 거 챙겼다, 뭐 알, 알고 보면 안정환 좀 이런 사람이더라, 뭐 이런 거 있어요?
섭외가 들어왔을 때 좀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어.
어차피 나는 가면은 이제 수발 다 들어야 되니까.
아, 수발이라는 단어 나왔어.
수발. 박항서, 안정환, 수발.
수발, 수발들다.
수발러, 수발러.
수발러.
또 결국엔 이렇게 가는구나.
정환 형이 전화가 안 되더라고요.
뭐, 전화가 안 돼?
섭외하고 나서
예, 이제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어.
정보 좀 얻을까 뭐 이렇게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그렇지.
첫 예능인데.
예능의 세계니까 또.
어.
궁금한 게 많잖아요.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전화를 안 받아갖고 그래서 이제 포기를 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이제 그 박항서 감독님이 이제 강압적으로 좀 뭔가가 있었죠.
어.
예.
야, 박항서 감독님도 거의 첫 예능이시거든.
그러니까 이제 안정환 씨하고 전화 연결이 안 돼가지고 김남일 씨는 이제 안 갈라 그랬는데 박항서 감독님이 찍어 눌러가지고 <laughs> 지금 야 나도 처음이야 뭐.
어. 어. 어, 어.
그런데 박항서 감독님을 정환이 형이 찍어 누른 거 아니야.
아, 그건 아니야. 그리고 이미 얘가 전했을 때는 일부러 안 받았어요.
왜?
난 얘를 좀 태운 거지.
밀당한 거구나.
그러니까 가서 현장에서 하자 이런 그림으로.
예능인이 아니지. 동굴 가서 본 안정환은 옛날이랑 좀 좀 다 다르던가요?
좀 놀랐던 거는 카메라가 있을 때하고 없을 때하고 좀 달랐어요.
놀랐던 거.
아!
그렇지.
이중인격자.
이런 거를 시원하게 터트릴 줄 알아야 돼.
아, 안정환 카메라 있을 때 없을 때 다르다. 후배가 얘기하는 거니까.
그렇지. 어떻게 달랐어요?
어떻게?
카메라가 없었어요. 없는데 카메라를 찾아서 부르더라고요.
어, 어, 어. 야.
찍, 찍어라, 찍어라.
내 거 찍어라.
나의 아름다운 모습, 나의 선행하는 모습 찍어라.
내 이미지에 좋을 것 같다.
아, 야, 이거 뭐 이제 뭐.
철저한 이기주의자네.
정말 조금 시간 남아갖고 쉬려고 하는 사람을 와 찍어라. 어, 내 거 나가야 된다.
니들한테 배운 거야. 형들한테 배운 거 아니야.
근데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모르게 하지.
그리고 우리는 굳이 저 딴, 다른 데를 찍고 있으면 그 앞으로 가지.
모르게 하지. 가지.
어.
그냥 가지.
쉬는데 부르진 않아, 우리는. 그잖아. 어.
그렇죠.
김남일 씨 생각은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형하고 이제 저하고 좀 달랐던 거는 뭐가 있냐면은 저는 카메라가 없을 때 뭔가를 자꾸 하려고 그랬고 형님은 이제 카메라가 있을 때만 뭔가를 하는 거예요.
야, 사람이 변했네.
야,
그때 안다인 가수도 그랬잖아.
그러니까.
야, 지금 조개 따지 마, 이씨.
<laughs> 그러니까, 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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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카메라, 이씨, 안 찍잖아, 이씨.
내가 언제 그러냐 이제.
잡았던 조개 다시 내려놓고 막.
시골 경찰도 뭐 카메라 없으면 범인 나도 안 잡겠네 그냥. 카메라 없잖아 잡지 마. 이따 잡아 카메라 오면.
너도 물들지 마, 형들한테.
지금 아니면 언제 해요 내가.
요 정도 어, 얘기해도 좋아. 또 있어, 또?
그런 거 보면서 이제 아, 정환 형 이제 방송인이 다 됐구나.
아.
아하.
그러면 대표팀에서 수발 들 때랑 방송에서 얘기하는 거 어떤 부분이 가장 달라요?
근데 정환 형 보면은 그냥 평상시의 모습을 그냥 그 카메라 있을 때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귀찮아하고.
예.
어.
<laughs> 너 말리면 안 돼.
<laughs> 진짜.
뚝뚝 던질 때 대답하면 안 된다고.
옛날보다 말수도 많이 늘었죠.
많아졌고 재밌어지고 더 무시하고
아니 근데 지금 정환이 형이 이렇게 저희 회사에 오라고 했을 때 이렇게 어떻게 선뜻.
이유가 뭔지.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예능인으로 약간 변신한 안정환의 모습이 그래도 보기 좋았어요?
부러웠나요?
뭐 부러웠었던 것도 있고 일단 돈을 잘 벌잖아요.
오.
야, 돈 못 벌어.
어. 은퇴하고 나면 사실 뭐 지도자가 됐든 뭐가 됐든.
아, 역시 청소기!
서희 다다
역시 청소기!
아, 야.
청소기!
서희 타다 서희 태.
어, 야.
머리에 또 안 감았어?
깜짝이야. 아, 아니야. 깜짝 놀랐네. 아.
근데 좀, 좀 괜찮아 보였어요, 정환이 형이.
예전에 보다도 여유라는 게 좀 보였어요, 저는. 주위 사람들을 많이 챙기더라고요.
거기 여유가 생기는 건.
아, 여유가 있으니까.
아,
그런 게 또 많이 부러워, 부러웠어요.
축구 감독은 계속 머릿속 스트레스잖아요. 일 년 내내 성적을 내야 되고.
그치, 성적에 대한 부담감.
네.
작년 팔월에 끝났으면은 그동안 뭐 했어요?
그걸 갑자기 취조를 해요.
에이, 왜 이렇게.
아니, 그 왜냐면 우리가 이저 뭐냐면 우리 회사랑 맞나 이런 것들 이제 검증을 해야 되니까 확실하게.
지금까지 그 감독 생활 하면서 많이 시간이 없었잖아요. 와이프한테도 그렇고 애기한테도 좀 못해, 못해줬던 것들 예, 많이 좀 같이 시간을 좀 보냈어요. 여행도 가고.
여행 어디 어디 갔어요?
성향을 알아야, 성향을 알아야 돼.
성향을 아는 것이다.
성향을.
오케이.
그러니까 저는 일본을 좋아해요.
일본.
일본, 아, 친일파.
친일파.
그건 아니고요.
얘가 일본에서 선수를 했으니까 거기 안, 지인이 많으니까 가는 거지.
아하, 오케이, 오케이. 친일파 지우고. 어.
교토 상가에서 일하셨, 상가에서 어느 상가?
물건 파는 상가가 아니고 팀, 팀 이름이야.
그건 뭐야?
일본에서 옛날에 뛴 경험도 있고 하니까 일본 여행을
그러니까 고베에도 있었고 교토에도 있었고 그쪽은 잘 안 가요.
페예노르트 그쪽도 가지 않았어요?
좋은 기억이 없어갖고.
좋은 기억이 없어.
한 육 개월 만에 이제 돌아온.
짧게.
튜울립만 못 와봤대.
튜울립만.
임대, 임대 이렇게 됐어요, 이때. 페예노르트 갔다가 엑셀시오로 임대, 임대, 임대.
이제 계약은 이제 페노스랑 했는데 거기서 이제 다른 팀으로 이제 임대를 갔었죠.
그지? 어, 그래서 이건 좀 약간, 어, 아픈 기억. 내가 사실 이제 김남일 씨를 좋아하니까 김남일 씨한테 궁금한 거, 그리고 우리 회사 맞을까? 이걸 내가 진짜 이렇게 써왔어, 내가 몇 개.
어, 야, 역시 준비된 대표.
저희가 촬영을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계약을 하느냐 안 하느냐니까 지금 저희는 뭐 일단 계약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왜냐면 지금 여기 이 자리에 나왔다는 거는 김남일 감독이 일단은 하겠다라.
그렇지.
그렇지. 의지는, 의지는 확실하게 있다.
마음에 있다는 거잖아. 왜냐면 또 우리가 한 번의 실패가 있잖아, 지금.
네.
한 번의 실패가 있다 보니 더욱더 생각을 해서 성급했다.
그러니까 너무 너무 성급했다. 네.
보통 이런 얘기는 없을 때 하지 않습니까? 야, 앞에 대놓고 실패했다, 어쨌다.
너는 실패작이야.
야, 야!
내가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게 화두야. 화두가 될 수 있어서 내가 던져볼게요. 근본적인 질문이에요.
성실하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